이번에 대한체육회 또 대한축구협회 현안 질의를 준비하면서 여야 의원 막론하고 굉장히 답답함을 많이 느꼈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지금 충실한 현안 질의를 위해서 자료 요구를 했습니다만은 제가 그저께 언론 보도했던 바와 같이 공통 질의 자료 129건 중에 절반 이상이 개인정보 보호라든지 또 비밀 약정 유지 이런 걸로 인해서 아예 제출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준비하는 굉장히 좀 애로를 느끼고 있는데, 특히 이제 축구협회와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홍명보 감독 나와 계십니다만은 홍명보 감독과의 그런 계약 기간, 연봉 이런 가장 기본적인 자료, 또 역대 국가대표팀의 연봉 책정 기준이라든지 이전에 국내 국외 대표팀 감독별 연봉액, 또 계약 기간, 그리고 외국인 감독 후보군들에게 제시한 연봉, 이런 것들이 전혀 지금 제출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대한체육회 같은 경우에도 종목별 단체에 여러 가지 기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런 기금들의 통계 자료를 받아보면은 아예 지원에서 누락돼 있는 그런 단체라든지 또 연도별 지원금이 누락된 그런 단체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부분에 대한 사유 또 누락된 이유 이런 데 대해서도 자료 요구를 했습니다만은 전혀 지금 자료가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후에도 계속 질의를 이어나갈 그런 예정이니까 오후 질의 시간 이전이라도 지금 제출되지 않은 자료에 대해서는 제출될 수 있도록 강력하게 좀 촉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도합 5년째 의정활동을 하는 동안에 자료 제출과 관련해서 정말 첫 발언입니다. 어지간하면 기관의 입장을 생각하고 또 전체 회의에서 공개적으로 자료 제출에 관한 미흡한 태도를 질타하거나 요구를 하지 않고 계속 접촉을 통해서 자료를 받고자 기관의 입장을 생각해서 노력을 했습니다만, 이 자료 제출 요구, 존경하는 김승수 의원님께서 말씀이 계셨습니다만 정말 너무나 심각한 상황이고 국회 국민 경시 행위가 정말 심각한 수준이다. 지금 오늘 현안 질의에 관련된 이 부분은 전 국민적 <clears throat> 관심사, 염려 또는 심지어는 국민적 분노까지 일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정말 아프지만 이런 어떤 계기를 통해서 바로 잡을 건 바로 잡고 또 우리 체육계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자는 취지로 우리 이렇게 전체 회의가 열리고 현안 질의가 열리고 있습니다만, 이에 임하는 이 오늘 기관들의 태도가 정말 제가 5년 만에 처음으로 자료 제출 요구와 관련한 의사진행 발언을 할 만큼 매우 심각하다. 도대체 국민의 관심사와 분노 앞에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매우 심각한 유감을 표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심지어는 제가 이 축구협회에 국가대표 감독 선임과 관련한 전력강화위원회 회의록, 그다음에 임시감독의 선임 과정에 관한 회의록, 그 기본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요청을 드렸는데 이 기본적인 자료를 어떻게 줬냐면 축구협회의 보도자료 링크 한 줄을 딱 보냈어요. 이게 도대체가 박수현 개인의 국회의원을 무시한 것이 아니라 국회와 국민을 무시하고 이 사안에 대해서 전혀 바로잡거나 협조할 의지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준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위원장께 요청을 드립니다. 이러한 일이 반복이 되지 않도록 강력하게 축구협회 등에 경고를 해주시고 또 과거에도 그런 선례가 있다고 그러는데 앞으로 뭐 국정감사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런 기관의 자료 협조와 관련한 제출과 관련한 아주 적극적인 협조 이런 것들을 위원장 명의로 서신을 보내서 사전에 정확하게 좀 조치해 주실 것을 위원장께 건의드립니다.
지금 제가 이 세 쪽을 제출하지 않은 자료 세 쪽을 지금 가지고 나왔는데 이걸 바로 드릴 텐데, 축구 국가대표팀의 감독 선임을 둘러싼 불공정 논란이 아주 시끄럽고요. 거기다가 뭐 승부조작이니 비리축구이니 사면파동이니 전 대표팀 선임과 경질 관련돼서 위약금 논란이 아주 시끄러운데, 말씀들 하셨지만 오늘 이 현안 질의는 굉장히 화가 많이 났어요. 이 축구, 배드민턴 이 동호인들이 화가 많이 났고, 특히 그동안 이 축구와 배드민턴을 아끼고 사랑해온 이런 분들이 도대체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 싶어서, 조금 전에 위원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상황이 어떻게 전개된 건지 좀 정확하게 알고 싶어 하세요. 그런데 지금 문체부나 축구협회나 대한체육회에서 관련 자료를 너무 안 주세요. 말씀하신 대로 계속 개인정보 핑계를 대는데, 이게 협회 정관 및 규정 관련한 거나 대한축구협회에서 이사회에서 서면 결의한 게 이게 무슨 개인정보하고 무슨 관련이 있고, 이런 정보들 얼마든지 줄 수 있거든요. 축구 지도자 자격증 관련한 거나 대한축구협회 가이드라인, 징계 건수하고 내용, 이런 걸 왜 어떻게 공개를 안 할 수가 있나요? 이러면 오늘 같은 기회에 말끔하게 상황에 대해서 국민들이 판단할 수 있도록 하는 기회를 제공하는 게 아니라 의문을 오히려 키울 수가 있습니다. 존경하는 김승수 의원님이나 박수현 의원님 말씀하셨지만 저도 지금 이걸 목록을 제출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이 현안질의 끝나기 전에 자료 제출을 꼭 좀 독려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니, 서면 결의한 것의 내용이 이게 이사들한테 전달이 됐고 이게 무슨 내용인지 밝혀라는 게 이게 제공을 해주지 못할 이유가 없는 자료들이거든요. 대개 보면 그런 자료들이 지금 제가 이 굵직굵직하게 18 이 항목이 있으니까 여기에 꼭 오늘 문체부 장관님, 대한체육회장님, 대한축구협회장님 꼭 이 자료를 주셔야, 그래야 이거 오늘 이 현안 질의가 끝난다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축구협회나 이런 부분들은 말씀이 다 있으셨으니까 제가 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이 체육회 관련해서 저희가 받은 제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기영 회장이 회의 속기록과 인원 명단 등을 아예 민감한 자료는 비식별 자료로 생성해서 제출하라고 이런 지시를 했다는 제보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이런 웬만한 포털 같은 데서 이게 검색이 충분히 가능한 인물들도 이렇게 블라인드 형태로 자료를 제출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런 상태로 최소한도의 사실관계 확인이나 최소한도의 팩트 체크만 해도 되는 사안들이 이렇게 불성실한 자료로 나온다면 앞으로 당장 이렇게 벌어질 국정감사도 똑같은 상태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자료 제출의 여러 가지 양이나 이런 걸 따지기 전에 질적인 부분도 분쟁 반드시 지적을 해야 되고, 이게 앞으로 저희가 국정감사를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이 사실관계 문제가 정리가 되지 않으면 분명한 조치를 해야 된다는 위원장님의 좀 강력한 말씀이 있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보내라는 자료는 안 보내고 도대체 지금 제 책상 위에 올라와 있는 양문석 의원님께 정몽규 배상 이 자료는 도대체 뭔지 정말 이해가 안 되는데요. 자, 국회 정관법에 따르면 개인정보에 우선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원장께서 자료 요청에 협조하라 하는데 개인정보 운운하면서 변호사와 상의해서 보내겠다. 지금 저렇게 그 증인이 대답하는 태도에서는 저는 따끔하게 이야기를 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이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업무를 꾸미거나 실상을 감추기 위해서 그랬던 것 아닙니다. 불공정한 과정을 통해서 특정인을 선발하기 위한 것은 더더욱 아니었습니다. 아니었으면 여기와 관련된 수많은 자료 요청을 제대로 응하고, 그리고 그게 업무가 아니었다. 실상을 감추기 위함이 아니었다. 그리고 특정인을 선발하기 위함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증명해야 되는 게 축구협회의 기본 아닙니까?
아니었다고 선언하면 아닌 겁니까? 그러면 국민들이 바보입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증인이 나와가지고 자료 요청에는 협조 못하고, 그리고 당신들은 다 오해야, 잘못 알고 있어, 가짜뉴스에 노출되어 있는 거야 라는 의미로 이야기하는 것이 정상인지 강하게 좀 따져 물어봐 주십시오. 그리고 이 내용이 뭡니까? 회의 내용이 거의 실시간으로 언론에 노출되었습니다. 이런 일들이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누가 한국 대표팀 감독을 지원하고 팀을 맡으려고 하겠습니까? 결코 건설적인 과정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도대체 누구를 향해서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국민에 대해서, 축구 팬들을 위해서 한마디도 사과하지 않고 왜 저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료도 안 주면서? 왜 양문석에게 이런 편지를 보내요? 자료도 안 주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위원장께서 더 강하고 따끔하게, 그리고 법적인 문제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언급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저에게 좀 약간 마음이 많이 무거운 날입니다. 체육계에 너무 오래 몸담고 있다 보니 가장 요즘 이슈가 된 체육계 문제를 이 자리에서 말한다는 게 좀 불편한 상황인데요. 먼저 자료 제출 요구권에 대해서 다들 같은 의원님들 말씀이신 것 같고 생각이신 것 같은데, 저는 좀 약간 너무 의아한 부분이 축구협회 회장님이 증인으로 참석하는 이 와중에 협회에서 창립일과 그다음에 재량 휴일, 주말까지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이 협회장이 나오는데 협회가 휴일을 챙긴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고요. 또 대한체육회도 마찬가지로 3일에 선행된 자료 제출에는 명기된 징계 내역을 갑자기 기한이 말소됐다면서 19일에 제출한 자료에는 해당 내역이 없음으로 제출해서 허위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이런 부분 위원장님께서 오늘 좀 증언, 감정 등에 대한 법률 12조 따라서 좀 엄중히 판단해 주시기를 바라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